안녕하세요, 케니입니다. 두 개의 영상을 찍었는데 이거는 실행 가이드가 될 거예요. 그래서 이건 그냥 보는 그대로 따라하면 됩니다. 전에 거는 그냥 봐도 되고 안 봐도 돼요. 상관없어요. 여기 지금 모든 카드들 통합해서 놔뒀다는 얘기를 전 영상에서 다 했는데 요거에서는 있던 거를 싸그리 다 지워요. 본인이 가진 모든 것들을 싹 다 지우세요. 그냥. 그 다음에 2818개가 삭제가 됐는데 여기에서 제가 보내줄 파일이 있어요. 지금 제가 카톡을 통해서 보낼 텐데 6시 57분 30초죠. 그래서 여기에 방금 전에 추출해 놓은 카드가 이거예요. 보내놨습니다. 이걸 지금 보내면 안 되겠구나. 아, 상관없지. 그러니까 이 카드를 아무것도 없이 있는 상태에서 거기에서 더블 클릭을 해서 업데이트랑 이런 것까지 그냥 전부 다 상관없긴 한데 그냥 always always 이렇게 체크해서 가져오게 해버리면은 그러면은 모든 게 다 나왔어요. 이렇게 세팅을 싸그리 다 해놨으니까 전부 다 새 카드 10개씩으로 세팅돼 있을 거고 해야 할 숙제는 여기 for CAL 들어가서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이름에 있는 거 가서 다 끝내고 그 다음에 for all 이라고 돼 있는데 가서 다 끝내고 이렇게 해서 한 명당 두 개의 덱을 하는 거예요. 에어리엘은 에어리엘 그리고 for all, 클로이는 클로이, for all, 레일라는 레일라, for all 이렇게 해야죠. 그죠? 그렇게 해서 숙제를 진행을 해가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아, 다른 부분 말 안 할게요. 그냥 이것만 하세요. 일단 제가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. 나머지는.